안녕하세요. 애플 넷플릭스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월 9일에 애플 아케이드에 출시된 그냥 잔디 깎기 플러스 It's Literally Just Mowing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 정말 이름 그대로예요. 그냥 잔디 깎기입니다. 근데 과연 이게 재밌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지금부터 이 게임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먼저 이 게임의 원작은 2020년에 출시된 모바일 게임 It's Literally Just Mowing입니다. 호주 게임 개발사인 Protostar에서 개발했는데요. 이 스튜디오는 주로 가벼운 캐주얼 게임을 제작하는 곳입니다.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는 단순하지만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힐링 게임으로 꽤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. 잔디 깎는 단순한 행위가 주는 특유의 만족감, 그리고 잔디가 깔끔하게 정리되는 걸 보는 재미가 있었죠. 그래요, 처음엔 괜찮았어요. 근데 말이죠, 그게 전부입니다. 이번에 나온 그냥 잔디 깎기 플러스는 애플 아케이드 전용 버전으로 광고도 없고 in-app 결제도 빠진 깔끔한 버전이에요. 오케이, 광고 없고 in-app 결제 없는 건 좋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게임 자체가 너무 단순하다는 겁니다. 잔디 깎기라는 기본적인 콘셉트는 좋다고 쳐요. 그런데 플러스 버전이라면서 도대체 뭐가 추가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픽이 조금 깔끔해졌다고요? 그런 건 솔직히 기대도 안 했습니다. 새로운 콘텐츠가 있나 싶었는데 없어요. 그냥 계속 잔디만 깎습니다. 게임 방식도 변함없습니다. 화면을 swipe하거나 버튼을 눌러서 잔디 깎는 기계를 움직이면 끝이에요. 집 앞마당, 공원, 도로변 그냥 아무데나 다니면서 잔디만 깎으면 됩니다. 도로명이 하남시 등 한국 고유명사를 썼다고요? 의미 있나요? 깎다 보면 가끔 아이템이나 모자 같은 걸 얻긴 하지만 그게 게임 플레이에 특별한 변화를 주지도 않아요. 아니 무슨 잔디 깎으면서 모자를 왜 모으나요? 도대체 왜요? 그리고 이 단순함, 진짜 한두 번은 괜찮아요. 하지만 몇 번 하고 나면 도대체 왜 이걸 계속하고 있는지 회의감이 밀려옵니다. 미션도 없고 특별한 보상도 없고 난이도 조정도 없어요. 그냥 무한 반복입니다. 애플 아케이드 구독자가 이 게임을 다운받았을 때 과연 얼마나 오래 플레이할까요? 잠깐 켜보고 아 이런 게임이구나 하고 삭제하는 게 뻔하잖아요. 차라리 뭔가 업그레이드 시스템이라도 추가했으면 어땠을까요? 잔디 깎는 기계를 커스터마이징 한다거나 다양한 미션이나 도전 과제가 있었다면 몰입할 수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냥 swipe하고 잔디 깎고 끝이에요. 플러스 버전이라는 이름을 붙였으면 뭔가 색다른 걸 기대하는 게 당연한데 이건 그냥 광고 없는 무료 게임일 뿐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을 애플 아케이드에서 왜 다시 내놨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애플 아케이드는 창의적이고 완성도 높은 게임들이 많아서 기대가 컸는데 이렇게까지 단순한 게임을 내놓을 거면 차라리 다른 게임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? 아니, 최소한 기존 유저들이 와 플러스 버전이구나 하고 놀랄만한 요소라도 넣었어야죠.
결론적으로 It's Literally Just Mowing은 힐링 게임이라는 이름 아래 너무나도 게으르게 만들어진 게임입니다. 뭔가 기대하고 플레이했다면 실망만 남을 거예요. 단순함도 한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임입니다. 애플아케이드 구독자라면 이 게임에 시간을 쏟기보다는 다른 훨씬 더 재미있는 게임을 찾아보는 걸 강력히 추천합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라도 이 게임을 해보셨다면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플넷플릭스였습니다.